말씀찐친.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진아.
날씨가 완전히 가을이 되었어요. 친구들, 혹시 누군가를 불쾌하게 여겨본 적 있나요? 다른 사람들과 같이 지내다 보면 내 눈에 거슬리는 사람도 생기기 마련이죠. 오늘 복음 속 제자들도 함께 지냈던 야고보와 요한을 불쾌하게 여겨요. 그런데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느님께 가까이 가려면 높은 곳으로 가야겠죠? 그렇게 높은 곳으로 가기 위한 방법은 다른 사람을 밟고 가는 방법이 아니에요. 오히려 높은 사람이 되려면 나를 불쾌하게 했던 친구를 먼저 섬겨야 해요. 우리를 섬기셨던 예수님처럼요. 우리 친구들도 높은 곳으로 가서 높은 사람이 되고 싶지 않나요? 바로 그 찐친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주는 주변 사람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지내면서 높은 곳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